공해로 인한 질병들이 많지 않습니까? 약효가 있다고 하고요. 정말 좋은데 뭐라고 말을 할 수가 없다고 이야기했잖아요. 수익성은요, 귀농하신 분들도 돌배는 석세포가 많아서 바로 가육으로 먹을 수는 없어서 즙으로 내서 먹을 수밖에 없거든요. 그런데 이게 약효가 좋아요. 공해로 인한 질병들이 많지 않습니까? 돌배즙을 드시면 공해로 문제되는 그 질병들은 많이 치유가 된다고 합니다. 기관지 천식이 있는 호흡기 질환자한테 약효가 있다고 하고요. 돌배는 이렇게 따서 꼭지도 달리지 않습니다. 이렇게 손으로 밀어버리면 바로 뚝뚝 떨어집니다. 배 너무 좋죠. 청정지역에서 나기 때문에 좋습니다. 싸지도 않아도 이렇게 실하게 커갖고 있는 거 보십시오. 일단 수확하기 좋습니다. 하루에 혼자서 일 톤 합니다. 일 톤. 나무가 그렇게 크지 않잖아요. 작업하기 좋고요. 크지 않아서 일부러 나무를 이제 수형을 바꿨습니다. 이게 색깔 예쁘죠? 서리 맞은 후에 수확하거든요. 이게 두 개만 해도 일 킬로그램가 나와요. 저희들이 처음에는 막 오천 원씩 이렇게 해서 팔았는데 지금은 대량 공급이 되다 보니까 삼천 원씩을 기준으로 잡고 있습니다. 키로에. 한 치마 하면 한 십 킬로그램 되거든요. 그러니까 혼자서 일 톤도 따요, 하루에. 집에 어머니 나무라고 나무가 있어서 거기서 묘주를 끊어서 접목을 해서 키운 겁니다. 농협에서 엄청나게 공급 많이 했습니다. 겨울에 동치미 담을 때 그걸 썰어 넣어서 시원한 맛을 냈죠. 지금도 저희들은 동치미 담을 때 꼭 이배를 합니다. 동의보감에도 뭐 나왔다는데 저는 그런 그 학문이 없어서 찾아보지도 못했고, 그냥 예전에 우리 어머니들이 감기가 걸리면 콩나물하고 이렇게 재갖고 아랫목에 딱 묻어놨다가 벌꿀 한 스푼 넣어서 애기 먹이면 감기가 뚝 끊어졌어요. 뭐 성장 촉진제나 이런 건 전혀 안 하거든요. 이건 그대로 자연 그대로 놔뒀다가 열리면 그냥 수확하는 거니까 큰 놈은 큰 대로 적으면 적은 대로. 이렇게 이쁜 마음이 없고 사랑스러운 마음이 없으면 농사 못 짓죠. 농협에서 새로운 가공품을 개발하고 있어서 앞으로는 판매가 많이 늘어날 걸로 예상이 됩니다. 서리를 맞으면 단맛이 좀 납니다. 된서리가 온 후에, 된서리 맞은 뒤에 수확을 해서 가공을 하면 정말로 돌배즙 맛이 납니다. 그래서 저희는 꼭 서리가 온 뒤에 수확을 합니다. 오천 평 정도 있습니다. 이천칠 년 칠월 칠일 날 돌배 작목반을 구성을 했습니다. 그래가지고 지금까지 하고 있는데 지금은 생산량도 어마어마하게 많이 나옵니다. 아, 일반 배보다는 전혀 손이 안 간다고 봐야죠. 돌배는 딱딱하기 때문에 일단 조류가 침범을 하지 않죠. 야생동물 전혀 안 오죠. 또 이렇게 쌀 필요도 없죠. 제대로 열리면 수확만 하면 되는 겁니다. 이 멧돼지도 침범을 못합니다. 멧돼지가 엄청 많은데 이 주변에 멧돼지도 아예 먹질 않아요. 그래서 농사 짓기가 좀 괜찮습니다. 까마귀가 쪼을 수가 없어요. 이빨이 들어가요. 사람 이빨도 안 들어가는데 까마귀는 아예 침범 못하죠. 병해충 약은 소독은 좀 해줍니다. 왜 그러냐 그러면 집단적으로 키우기 때문에 소독은 좀 합니다. 거름 같은 것도 그렇게 많이 주지 않아요. 가격이 너무 크면 가을에 태풍이 불면 떨어질 염려가 많아서 비료는 거의 잘 안 줍니다. 작황은 나쁘지 않습니다. 배는 좀 꽃이 늦게 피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봄작물들이 많이 피해를 받지만 보시다시피 많이 달려 있습니다. 저희가 그 생산 물량이 적을 때는 자가 소비를 거의 했습니다. 가공을 해서 자가 소비를 다 했는데 지금 현재는 우리 농협에서 대량 구매를 합니다. 배들을 다 수매를 해서 홈쇼핑에도 내고 또 가공을 해서 직접 로컬푸드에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판로 걱정 전혀 없습니다. 올해는 부족해서 못 팔았습니다. 노령화가 되기 때문에 일손이 부족한 것 말고는 다른 거는 별로 없습니다. 이런 도장지만 잘라버리면 내년에 또 그 자리에서 또 여니까 배는 그러니까 관리하기가 너무 좋아요. 이런 것도 저 도장지 이러면 흔해져 풀잖아요. 여기가. 이거는 묵은 가지에서 배는 열거든요. 뭐 구태여 많이 전쟁할 필요도 없어요. 저는 정말 돌배가 좋아서 식재도 하고 묘목도 생산을 해서 우리 농협에서 공급할 때 제가 드리고 했는데 귀농하신 분들도 할 수 있는 품종이죠. 손이 덜 갑니다. 수익성은요 나쁘지 않습니다. 좋습니다. 그러니까 저희들도 농사 잘 짓고 있죠. 홍보를 할 수가 없어요. 정말 좋은데 어느 분이 그랬잖아요. 정말 좋은데 뭐라고 말을 할 수가 없다고 이야기했잖아요. 근데 저희 역시도 마찬가지예요. 이렇게 좋은 배를 홍보를 할 수가 없었어요. 이렇게 농사만 계속 지었는데 이제는 로컬푸드도 생기고 또 우리 농협에서 가공품을 계속 개발해서 판매를 하고 있어서 저희들도 마음 놓고 농사를 짓고 있는 형편입니다. 백운산 밑에 여기가 국사봉이거든요. 공기도 맑고 청정지역에서 농사를 짓기 때문에 소비자들이 믿고 찾을 수 있게 최선을 다해서 가공해서 소비자들한테 드리는 것, 그것만큼 저는 자부심할 수 있습니다.